오, 안전하게 왔어요. 생각 외로. 오, 엄청 춥겠다. 내가 좋은 옷을 입혀줬는데 미안하다 캐릭터한테. 어! 야, 고양이! 헐, 착지 보소. 안 춥냐? 오! 살아있네요. 다행입니다. 하긴 너는 내 생각에는 암으로 죽을 것 같아.
すごい。白い。さ、寒すぎる。
그래, 춥지. 난 얼마나 춥겠냐.
この寒さ、なんとかしないと。
뭔가 따뜻한 옷이 근처에 있겠죠? 어? 장작?
凍りついてしまう前に、ここにキャンプを作りましょう。
음, 첫 번째 캠프네요.
ついでに着替えませんか。総司令が手配してくださったんです。
덧입는 장비 우르파 의상을 입수했습니다. 오케이.
着替えてもまだまだ寒い。すごい場所です。それじゃあ、気球を下ろせそうな場所を探しますか。
오, 아이보 귀여워. 아이보가 아니라 파트너. 얘 누구죠? 음.
段差になっています。気をつけて。
오! 조심하라면서 지가 넘어졌어요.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어? 고추. 핫드링크. 돌멩이.
唐辛子でホットドリンクを作りましょう。寒さ対策にはこれが一番です。
방금 곰탱이 본 것 같은데? 헉! 맘모스. 아니 근데 방금 원래 있던 대륙이랑 섬인지 모르겠지만 신대륙이네. 원래 있던 대륙이랑 그렇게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날 텐데 여기만 이렇게 추울 수가 있습니까?
あ、ポポがいます。
아, 제 포포구나. 뭐 의심해봤자 뭐 하겠어요. 게임인데.
レギエナの痕跡、やっぱりこの地に。
포포 죽여!
날고기. 어허. 어, 낙양초의 꽃.
あのヒレのような足跡は、新大陸でも似た痕跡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。明らかに大型モンスターの痕跡ですね。
여기 약초 있고.
開けてそうですね。行ってみましょう。
어, 공터면은 뭔가 나올 것 같아요. 역시 안내벌레. 밑을 보는 순간 뭔가가 나오겠죠?
初めて見る痕跡ですね。
위험해. 너무 싸돌아다니지 마. 뭐야? 멀어 있는데? 주, <laughs> 주인공 절대 말 안 해. 말하기도 하찮다 이건가. 어, 꽤 크네요. 포포네? 포포네.
ポポ。
와, 이제 알아봤냐? 뭔가 주라토도스 같은 눈속을 헤집고 다니네요. 어, 진짜네. 홀리 쉣. 불안토도스. 야, 겁나 세 보인다.